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정치 얘기는 접어두고 요새 TVN에서 선재업고 튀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데이트 치고 있는데 오늘 거기 출연하는 변우석과 김혜윤이라는 두 배우의 한번 사주를 풀어볼까 합니다. 일단 변우석 씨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한다면 원래 모델 출신이에요. 2013년, 2017년까지는 원래 누나의 영향을 받아서 모델로 활동을 했고요. 2016년에 TVN 드라마 디어 마이 프렌즈에서 나왔고, 병역 문제는요, 여러분들 마른 체력으로 인해서 그 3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주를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썩 건강한 스타일은 아닌 거예요, 사주상으로. 그리고 이제 갑목인데, 갑목은 일반적으로 키가 큽니다, 여러분들. 갑목은 키가 크다. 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연기자로 데뷔는 2016년도에 데뷔를 했고요. 그리고 2019년 JTBC에서 조선혼담 공작소에서 처음으로 주연을 받아서 여심을 사로잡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KBS ETV에서 꽃피면 달 생각하고 해서 2022년도에 KBS 연기대상 신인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드디어 때가 와서 2024년 TVN의 선재업고 튀어에서 톱배우 류선재 역을 맡으면서 성공리에 잘 방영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팬이 임슬이라는 사람이 팬으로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류선재가 어떤 불행을 겪자 과거로 돌아가서 일종의 이 드라마는 타임슬립 구원 로맨스 드라마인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이 이제 케미가 나오는 거죠. 이 임슬을 맡은 이 김혜윤 씨를 본다면 2019년에 어쩌다 발견한 그 하루에서 주인공 맡고, 2022년에 불도저의 탄소녀에서 상당히 연기력을 영향받았다 이렇게 봐야 돼요. 현재 소속사는 그 아티스트 컴퍼니라는 데요. 아티스트 컴퍼니. 예, 그리고 원래 데뷔는요, 2013년에 KBS TV의 소설 삼생이로 이분이 데뷔를 했습니다. 2013년에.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드라마가 왜 선재업고 튀어 드라마가 성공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두 분의 사주와 한번 케미를 볼까 합니다. 조화를 볼까 해요. 자, 변우석 씨 사주를 본다면요, 갑목이 무토, 술, 술, 미 이렇게 깔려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재다신약입니다. 재다신약. 재다신약 사주는 용신을 수목으로 하는 거예요. 수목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미 이분이 성공하게 한 그 시동을 작년부터 지금부터 계속 밟아온 거예요. 임인년, 계묘년. 그러다가 드디어 이 갑목의 가장 큰 용신인 갑묘는 갑진년에 갑목으로 성공하고 있다. 주연자를 꿰찼다. 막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변우석 사주를 보면요, 이 원국에서는 제가 볼 때 겉으로 드러난 거에는 표현의 능력이 별로 없다로 봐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 사주 원국에 상관이 발달하지 않았어도, 표현의 능력 우리가 식상이라고 하거든. 않았어도 운에서 이렇게 식상이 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정병으로, 사오미로. 그래서 별 문제는 없다. 막 이렇게 봐야 됩니다. 다만 연기력에서는 밑에 있는 김혜윤보다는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자, 김혜윤 씨의 이제 사주를 본다면 경자년 기해월 신해일인데, 제가 늘 주장하는 게 뭐다? 표현의 능력이 발달하려면, 이 표현은 뭐다? 배우라든가 가수라든가 운동선수를 말하는 거예요. 발달하려면 식상이 발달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금의 식상은 물이거든요. 그래서 해수, 해수, 자수로 이 지지가 다 물바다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게 몰라도 이 사람은 천재적인 연기자, 소유자다 해도 별 지장이 없습니다. 그만큼 이 사주의 식상이 굉장히 뚜렷하게 잘 발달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29살인데, 운으로 봐서는 현재 신대운은요. 근데 이 신이 자를 만나면 이게 또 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크게 성공할 거다. 연기자로서 이 김혜윤 씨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운 겨울에 태어났거든요. 추운 겨울에. 그래서 사오미로 흘러가니까 역시 상당히 그 장래가 상당히 그 기대되는 그런 신인 배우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 드라마 성공하게 된 걸 보면요, 저는 캐스팅 디렉터가 사주를 보지 않았을까 생각 들어요. 궁합하고. 왜 그러냐면 변우석 씨는요, 재다신약이기 때문에 물이나 나무가 많은 여자를 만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궁합이라는 건요, 결혼에서만 중요한 게 아니고 드라마 출연했을 때 상대 배우 또는 회사에서의 어떤 내 직장 동료 또는 사업을 할 때 그 동업자도 이 궁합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궁합이 맞지 않으면 같이 일을 할 수 없다. 그래서 이 변우석 씨를 보면요, 이 수목이 용신인데, 수목이 여기 김혜윤 씨가 바로 뭐다? 물바다 사주예요. 물, 물, 물. 그러니까 변우석 씨한테는 이 물이 많은 이 김혜윤 씨가 잘 어필하고 있다. 잘 도와주고 있다. 잘 변우석 씨가 잘 되게 성공할 수 있게끔 연기력으로 잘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수생목으로. 그렇죠? 반면에 여기 김혜윤 씨는요. 반면에 김혜윤 씨는 물은 많은데 토가 약해요. 여러분들 사주에 물이 많으면요, 이 물을 제어할 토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토는 누가 있다? 바로 변우석 씨가 다 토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궁합은 거의 환상적으로 보시면 돼. 거의 베스트다.
궁합은 거의 베스트입니다. 그러니까 변우석 씨가 없는 거를 김혜윤 씨가 서포트 해주고, 김혜윤 씨 없는 거를 변우석 씨가 서포트 해주고, 여기서 연기력만은 김혜윤 씨의 연기력이 좀 더 돋보일 수는 있지만 그 훌륭한 출중한 천재 같은 연기력이 이 변우석 씨를 크게 커버해서 성공하게끔 밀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변우석 씨는 재다신약이기 때문에 궁합만 좋다면, 다시 물 많은 사람을 만나서 일만 한다면 이 흙이 다 자기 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다신약보다 내가 돈을 잡을 힘만 생기면 큰 부자 되고, 내가 돈을 잡을 힘이 없으면 돈 때문에 조금 고생을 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주를 보면은 27세 이전에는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여유롭지 못했다고 볼 수 있어요. 왜? 금이 오니까. 금이 오니까. 27세 넘어서 을목이 왔어요. 그럼 조력자거든. 거기다가 갑진년 딱 만나니까 그냥 발복을 하는 거죠. 발복을. 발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두 사람의 궁합은 너무너무 좋다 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변우석 씨 어떤 결혼 문제를 본다면요. 지금 여기 요 미에서, 현재 미대운인데, 미에서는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갑술에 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술미로. 근데 이 자리가 바로 뭐다? 배우자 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술미가 되면은 상당히 불길한 거죠. 그러니까 변우석 씨는 궁합이 아무리 좋아도, 그 누군가 또는 김혜윤 씨랑 궁합이 아무리 좋아도 37세 넘어서서 결혼을 해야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전에 하면요, 안 좋아요. 무슨 일, 뭐 이혼도 할 수 있고, 뭐 아주 복잡한 일이 발생하니까 변우석 씨가 명심할 거는 37세 넘어서 결혼한다는 사실만 꼭 명심을 해야겠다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년이 이제 올해는 좋은, 내년이 을사년이거든요. 을사가 오면 이게 사가 되면 또 사술이 돼요. 그러니까 대운은 술미가 되고, 세운은 사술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또 배우자 자리가 또 불길하거든. 배우자 자리가. 그렇지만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술이란 돈에 사가 붙으면요, 귀신같이 돈 번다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귀신같이 돈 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내년에는요, 사술에 귀신 같은 귀신, 돈 귀신이 들어와서 내년에 큰 돈 벌 수 있는 그러한 소양은 충분하다. 큰 돈 벌 수 있다고 보여지고, 다만 사술은 돈에선 굉장히 긍정적이지만은 남녀 문제, 이성 문제에서는 별로 안 좋다라는 사실. 그래서 결혼의 적기는 언제다? 30세 이후라는 거를 꼭 명심하시길 바라고. 자, 궁합이 너무너무 좋은, 궁합이 거의 환상적인 이 김혜윤 씨 사주를 보면요, 이분도 내년이 되면 을사년이 되지 않습니까? 을사가 되면요, 을이 을기충 때리고, 그렇죠? 그리고 사가 어떻게 된다? 바로 사해충이 되는 거예요. 사해충이. 거기다가 대운은 신대운이에요. 신대운. 신대운. 그럼 또 뭐가 돼? 또 사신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사화가 갖고 있는 의미가 뭐다 하면, 그렇죠? 사화가 갖고 있는 건 여기서 첫째, 남자 또는 사회생활.
또는 소속사도 되는 거예요. 소속사도. 그러니까 여자의 관이란 건 꼭 남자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회생활 또는 소속사, 내가 나를 둘러싼 어떤 조직도 되는 거예요. 근데 내년도 하반기가 어떤 현상이냐, 사신과 사해충이기 때문에 이 배우자 자리가 깨지는 거예요. 사해충으로. <clears throat> 깨지고 사신은 구설까지 들어옵니다. 근데 요 사가 뭐다? 지금 얘기한 대로 남자, 사회생활, 소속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혜영 씨 사주를 봐도 내년에 결혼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 안 좋다. 불길하다. 불길하다. 그러니까 뭐 두 분이 정말 꽁냥꽁냥 해서 결혼을 생각하고 있다면 언제 변우석 씨 31세가 딱 됐을 때 그 이후에 결혼을 해야만 된다 보여지고. 자, 그러면 김혜영 씨 일단 내년에 너무 나쁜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 생각에는 액땜을 한 방법이 뭐냐? 이 소속사를 바꾸는 것도 하나의 액땜 방법인 거예요. 어차피 사해충이고 사신의 역마충이니까, 역마충의 사신형이니까 소속사를 바꾸는 것도 하나 가지 액땜하는 방법이다. 물론 이 바꾸는 과정에서 구설도 있겠죠? 뭐 그거야 구설만 크지 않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김혜영 씨 같은 이게 물이 많은 사주는 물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영보다는 오히려 추운 겨울에 태어난 해가 있기 때문에 골프라든가 이런 대낮에는 아웃도어가 좋다고 봐요. 운동으로는. 그리고 운에서 사오미를 가니까 역시 상당히 좋다. 장래가 청원된다 볼 수 있고. 또 변우석 씨는요, 이게 술미가 돼 있고요. 이게 술미가 있기 때문에 건강이 조금 걱정된다. 건강이. 예, 그래서 이분은 수영을 좀 좋아할 필요가 있어요. 수영을. 그리고 사주 원국에 식상이 없지만요, 운에서 사오미, 식상으로 흘러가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배우로서 성공하는데 뭐 큰 문제가 없다고 보여져야 돼요. 아마 최고 전성기는 이 갑오대운이 아닐까 싶습니다. 37부터 10년이 이 사람한테는 가장 전성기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제 사술이 들어오니까 술미, 대운 술미에 사수 들어오니까 제가 볼 때 우리 변우석 씨 건강도, 건강 문제도 상당히 신경 써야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결론. 변우석 씨와 김혜영 씨의 궁합이 이렇게 좋기 때문에 이 두 분이 출연한 선재업고튀어가 당연히 성공할 거고, 그리고 저는 캐스팅 디렉터가 궁합을 보지 않았을까 이런 또 생각도 하게 되고, 왜냐하면 상당히 그 방송 드라마라는 거는 그 특이성이 강한 쪽 아닙니까? 그래서 뭐 충분히 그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두 분의 궁합은 정말 환상적인데 다만 시점은 2, 3년 후로 미루자. 결혼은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년도에는 특히 아니다. 내년에 두 사람 다 이성 문제에서는 상당히 그 부담스럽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김혜윤 씨가 참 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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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지고 진짜 천연덕스럽게 연기를 참 잘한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사주원국에 이렇게 식상이 발달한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이런 쪽으로 연예인 쪽으로 진출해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중학교 때 사주를 보고 향후 직업을 판단하는 것이 가장 맞다고 봐요. 왜냐하면 요새는 다들 일찍 일찍 시작하거든. 일찍 일찍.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등학교 때 뭐 대학, 이거 좀 약간 늦죠. 특히 연예인들은 아주 늦죠. 이 사주는 연예인 사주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토 하나인데 인수가 약해요. 그래서 학문 쪽보다는 당연히 연예인 쪽으로 봐야 될 것 같고. 뭐, 운에서도 또 그렇게 흘러가고, 운에서도 그렇게 흘러가고, 식상이 아무리 많아도요, 운에서 또 관의 운이 오거나, 뭐 이러면요, 이게 또, 꼭 이게 뭐, 식상으로 가줘야 되는데, 조금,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이게 신자수이 돼서 이 신금이 또 물을 확 강하게 하니까 성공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관의 운이 올 때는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미 여기서 발휘한 연기력을 바탕으로 확고한 명성을 쌓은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대중적 인기를 누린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관의 운이 용신이 올 때는 대중적 인기를 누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연기력이 더 발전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만일에 어렸을 때 이게 관으로 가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 그러면 아마 제 생각에 연기자 안 했을 거예요. 어렸을 때 이렇게 유금, 신금이 오면서 금생수로 물을 크게 키우니까 배우로서 성공을 했고, 그리고 을미, 갑오, 계사에서는 그 성공한 걸 바탕으로 대중적 인기를 누렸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고, 그래서 참 대운의 흐름이 중요하다. 만약 어릴 때 이게 관으로 갔더라면요. 관으로 갔더라면 좀 이 지지 말하는 거예요. 관으로 갔더라면 제가 볼 때는 연기자로 나갈 수도 있겠고, 또는 또 다른 방향, 다시 말해서 공무원을 한다든가, 그럴 수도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렇게 지지가 아주 기막히게 신유를 흐르면서, 왜냐하면 이게 밑에 지지가 신유를 가니까 금생수, 금생수 빠지거든, 밑으로. 그러니까 물을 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물은 뭐다? 신금을 하고 표현 능력을 더 배가시킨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정재 배우 사주 보면 임자, 임자, 이정재가 임자, 임자, 경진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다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배우를 했으니까 대성한 거지, 배우를 하지 않고 만일에 직장생활 했다면 회사 못 다녀요. 힘들어서. 이렇게 자기 사주에 맞는, 자기한테 맞는 적성의 직업을 꼭 택해야겠다. 일단 이 사주는 배우 맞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 이렇게 금이 오면서 그 물을 더 키웠기 때문에 맞고, 그래서 이로 인해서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이 아마 30대 중반 정도 가면은 연기력으로 어느 정도 굳히지 않겠느냐. 어? 뭐 김혜수급은 뭐 충분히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변우석 씨처럼 재다신약일 때는 여러분들 결혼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재다신약일 때는. 많은 여자들이 이제 다가오는데 정말 이렇게 궁합 좋은 여자를 찾아서 결혼을 해야지. 만일에 토가 많은 여자랑 결혼한다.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쪽 물이 많고 이쪽 흙이 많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결혼할 때 꼭 궁합을 볼 필요가 있다. 균형 잡힌 사주는 뭐 안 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친 경우는 꼭 궁합을 보고 상대를 골라야 되고, 이 두 분의 궁합이 너무 좋으니까 이 두 분의 결혼을 한다면은 제가 볼 때 변우석 씨 37세에 결혼식을 올리는 것이 가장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뭐 결혼했다 해도 제가 뭐 찬성하죠. 궁합이 너무 좋으니까. 다만 내년은 불길하니까 내년은 그냥 넘어가고 변우석 씨 37세에 모든 얘기 풀리니까 그때 결혼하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